금메달 관왕이 탄생했습니다.
도경동 날아다닙니다. 마지막 한 점.
좋아요. 그렇죠.
누구도 우승을 막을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금메달 3연패를 이끌어냅니다.
그런 경기장의 모습이 아닌 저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고.
진짜 고생 많았다. 진짜 고생 많았어, 올림픽. 뭐 할 거야, 너희?
저희요? 저희는 뭐 총각이니까.
<laughs>
공항이 사람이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.
이제 실감 나지? 실감 나지? 맞지? 딱 문 열리니까 공기부터 다르지?
긴장되더라고요.
맞지?
시합 때보다 더 긴장.
즐겨, 즐겨.
시합보다 긴장했어. 시합보다. 아니 그 오상욱 아이들이었잖아요. 지금 살짝 도경동 좀 알아보네 약간 이런 느낌. 맞아.
그 둘째
예정 이름.
시합 딱 그 주 때. 올림픽 금메달 걸어줘.
너무 귀엽다.
아 진짜.
어제.
어제. 진짜 귀여워.
아빠 금메달 땄어.
뭐지?
멋지야.